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릴 것은 이제 요리한 지가 한 40, 50년 됩니다. 이제 그 들풀을 가지고 저는 이제 요리를 하는 사람이다 이래가지고 뭐 자연요리 연구가다 뭐 이러잖아요. 이 들풀이 굉장히 다양한 걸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디자인적으로, 색상적으로, 향기와 그 꽃 생김. 그래서 이게 하나하나 그 섭생, 그 풀 하나하나 거기에 찾아드는 벌레나 이 새들도 보고 이렇게 보면은 뭐 하나가 소중하지 않은 게 없어. 다 자기가 먹는 걸 먹거든. 주로 새들은 씨앗을 먹는다고 하면 풀은 땅에서 물과 영양분을 섭취하죠. 거기에 벌레들은 뭐예요? 그렇게 섭취한 것을 자기가 땅에서 못 먹으니까 풀에서 취하지. 우리는 이건 먹으면 안 돼, 먹으면 돼, 이건 못 먹는 거, 이렇게 분별을 할 게 아니고 어떻게 먹을까라는 것을 생각하고 연구를 하면은 먹지 못하는 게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난 보다 많은 사람들과 내가 만드는 이 들풀로 만든 이 요리들을 많은 사람들과 더 광범위하게 나눴으면 좋겠다. 들풀이 그냥 들풀이 아니라 들, 바다, 산 굉장히 다양하게 이렇게 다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풀들이 우리가 높은 데 사는 사람, 좋아서 사는 사람, 낮은 데 좋아서 사는 사람 마찬가지예요. 풀도 자기가 좋아하는 고도가 있어요. 그 높이와 그 물 흐름, 물 빠짐 이런 거에 따라 다 자라고 있거든. 근데 우리는 그것을 우리 몸이 습할 때는 좀 건조한 양명한 곳에서 자라는 풀들을 이용하고, 우리가 좀 너무 건조할 때는 또 습기가 많은 데에서 자라는 풀들을 먹고, 그것을 몸이 아플 때는 치료약으로 쓰고, 그냥 평범할 때는 아프지 않게 건강을 지켜주는 이 밥으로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뿌리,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게, 뿌리는 우리 인체에 어떤 역할을 하는가? 바로 근골을 튼튼하게 한다. 뼈에 가장 유익하다. 그럼 그러한 뿌리로 우리가 쉽게 만나볼 수 있는 게 뭔가? 이 첫째, 쓴맛이 나는 것들은 쓴바귀 뿌리, 고들빼기 뭐 이런 것들, 이 뿌리 식품, 그 다음에 더덕, 도라지, 그 다음에 연근, 우엉, 무, 배추 뿌리 뭐 이런 게 있죠. 지칭개 뿌리, 뭐 그 다음에 그 엉겅퀴 뿌리, 이런 것들이 다 필요합니다. 그 다 필요하고, 그 방법들은 두드려 가지고 더덕 같은 거는 두드려서 그냥 묻혀서 이렇게 고추장 양념해 가지고 불에 반드시 구워야 된다. 왜냐하면 안 그러면은 기가 넘쳐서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른들이 항상 숯불에다가 더덕 같은 걸 이렇게 구워서 드시거든. 뿌리가 근골만 좋게 하는 게 아니요, 폐도 좋게 만들어요. 폐.
폐가 튼튼해야 뼈가 튼튼해. 장이 튼튼해야 뼈가 튼튼해. 뿌리는 그 근원을 이야기하는 거기 때문에 잘 자란 뿌리는 수족에 좋고 몸통은 이 장기에 좋아. 이 몸통에 좋아요. 이게 이제 보상의학이지. 잘 자란 뿌리를 버리지 말라. 삼도 마찬가지고 모든 뿌리에 잘 자란 뿌리는 수족에 좋다. 이게 보상의학이에요. 이 잘 자란 뿌리가 하나가 자라기 위해서 위에 햇볕을 보는 잎이 또 가지가 하나 자랍니다. 요게 뿌리가, 가지가 요만큼 자라면 뿌리도 요만큼 같이 자라요. 일체일체. 뿌리와 이 위에 것이 다르지 않다. 우리가 그 잎 그러면 이제 쌈을 싸 먹는단 말이에요. 호박잎도 있지, 우엉잎도 있지, 머위잎도 있지, 이런 쌈을 싸 먹어. 쌈 뭐냐? 복을 싸 먹는다고 그랬지. 그건 병풍나물이 있어요. 이건 야생으로 자라는 게 조건이 좋은데 뭐 막 이렇게 커. 이렇게 큰해. 이걸 쌈을 싸 먹는다고 생각을 해봐요. 이게 단순히 어릴 때는 쌈을 싸 먹고 크면은 묵나물을 해요. 또 피마자 나물도 있지. 피마자 잎. 피마자는 변비가 심할 때 설사약으로는 최고예요. 피마자 기름이. 근데 옛날엔 그렇게 쓰기도 했지만 피마자는 정월대보름에 이렇게 나물 먹을 때 피마자 잎이 꼭 들어가지. 쌓여있던 거를 배출해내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겨우내 쌓여있던 거를. 이 지상에서 나는 풀만 저러냐, 바다에서 나는 곰피에, 대왕에, 뭐 그다음에 미역에, 다시마에, 이거 전부 잎이에요. 그러니까 이 다양하게 많은 잎들은 많은 것을 포용하고 있고 담아서 주려고 하는 거예요. 잎은 수족과 같은 도구다 보면 돼요. 수족과 같은 도구다. 이게 잎이 광합성을 해서 뿌리로 영양소를 끊임없이 모아주고 몸집을 키워내는 역할이에요. 계속. 잘라내도 또 자라고, 잘라내도 또 자라고. 그게 뭐냐? 그리고 겨울이 되면은 그게 다 멈춰버리고 뿌리는 다시 월동을 하지. 죽은 게 아니고, 보이지 않는다고 죽은 게 아니에요. 연 같은 경우도 여름에 이제 지나면서 연꽃이 피고 나서 다 이제 연자방이 생기고 끝났어요. 근데 뿌리를 딱 들어가 보니까 다음에 필 꽃이 맺어 있어요. 그러면 그게 끝이야. 봄에 갑자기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이미 가을에 꽃이 지고 나서 다시 내년 봄에 피울 꽃을 맺혀져 있어요. 그래가 겨우내 잠자듯이 준비하고 있다가 때가 되면 그냥 쑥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자연이에요.
우리가 일반 사람들, 젊은 사람들이 나에겐 저런 기회가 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준비를 안 하는 것은 바보다. 나에게도 항상 저러한 내가 원하는, 내가 막 우러러보는 이런 것들이 올 수 있다라는 전제하에 준비하라. 마치 연이 꽃이 지고 나서 그 다음에 연을 맺어서 딱 품고 있듯이. 그러면은 기회가 안 온다라고 해서 준비를 안 해버리면은 거기가 끝인데, 올 것이라는 전제하에 준비하면 안 와도 괜찮다. 전제하에 준비를 하면은 그만큼 성장되어 있다. 이게 잎이 가지고 있는 힘이기도 해요. 나는 이렇게 꽃을 다, 다양한 꽃을 응시하면서 저 꽃은 뭔가, 부처는 꽃을 멀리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꽃은 뭐냐면은 이게 공짜가 없어요. 꽃은 스스로가 이렇게 이세를 만들지 못하잖아. 교비를 못해. 그러니까 이 곤충의 힘을 빌려서 하는데, 그 단순한 노동력을 빌리는 게 아니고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 꽃은. 그게 뭐냐? 꿀과 꽃가루예요. 꿀과 꽃가루를 준비해서 여기저기 이렇게 옮겨다니면서 이게 서로 이렇게 해서 다시 좋은 씨앗이 맺힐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는 대가로 꿀과 꽃가루를 주는 거예요. 꽃의 쓰임은 여러 가지고 칼라도 굉장히 다르고 향기도 다르고 막, 예? 그 다음에 피어나는 절기도 겨울에도 피는 게 있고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다 다양하게 있어요. 근데 이 꽃은 먹는 것도 있고 못 먹는 것도 있고, 만약에 이제 우리가 라일락은 굉장히 좋은 향기를 가지고 있는데 먹으면 안 돼, 죽어. 엄청나게 써요. 근데 향기는 기가 막히잖아요. 예, 그것은 향기로 먹는 것이다. 근데 아카시아 꽃 같은 경우, 아카시아도 향기가 굉장히 좋지. 요즘은 뭐 그걸 떠서 그게 너무나 흔하니까 귀한 줄 몰라. 근데 사실 아카시아도 되게 좋아요. 그 자체를 튀김을 해도 되고, 그것을 막 말렸다가 아니면은 그걸 그냥 볶아가지고 말려야 돼요. 볶아서 쪄서 말리고 막 계속 해가지고 이걸로 떡을 해도 되고 뭐 할 게 뭐 다양하게 많지.
이 자연의 이 들풀은 어떠냐 하면은 그 고유의 단맛, 쓴맛, 매운맛, 신맛, 짠맛 다 가지고 있어요. 함초 같은 경우도 그렇지. 함초 같은 경우도 항암이라고 해요. 저항력 높여주지. 이게 보석 같아요. 이 함초라는 식물은 기가 막힌 염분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인체에 그대로 들어가도 부족하지 않고 넘치지 않는, 요리할 때 가는 함초가 머금고 있는 소금의 양만큼만 써도 된다. 예. 이게 정말 그 지혜지. 이게 처음에 이렇게 씨가 엄청나게 많죠. 이렇게 탁 자라요. 이렇게 자라면은 붉은 색깔이 굉장히 많아요. 연록색하고 이렇게. 그거 딱 하면은 뿌리까지 다 무쳐 먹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좀 자라기 시작하면 이만해요. 근데 하나의 그 고목처럼, 잘생긴 고목처럼 자라요. 이렇게 막 이렇게 자라면은 그 함초밭은 이게 그냥 전체가 붉은 색깔이에요. 빨갛게. 이 서리 내리기 전까지, 서리만 내리면 다 으러져 버려요. 그 없어지는 게 아니라 그게 다시 갯벌에 묻혔다가 봄이면 다시 올라오거든. 그래서 이게 함초는 모든 재료가 하나하나의 고유의 재료가 무궁무진한 요리의 방법으로 발전해 갈 수 있다는 거예요. 해보면은 이게 국수도 만들 수 있고 수제비도 만들 수 있고 과자, 빵, 그 다음에 이걸 무스를 만들 수도 있고 주스를 만들 수도 있고 다시 말려가 파우더로 만들어서 다시 다른 요리에 가미할 수도 있고. 함초만 그런 게 아니에요. 모든 게 다 그래. 그래서 음식에 가장 중요한 게 조화, 하모니예요. 그 조화의 척도를 어떻게 잡느냐? 바로 식물이 머금고 있는 염분을 생각하라. 이게 사람들이 그전에는 함초와 또 비슷한 게 나문재라고 했어요. 제주도에는 또 방석나물이라고 했어요. 그게 다 염분을 먹고 있는 거거든. 근데 다 달라. 방석나물은 막 굉장히 그 러브 체인처럼 이렇게 자란다 그러면은, 이런 거는 좀 나무처럼 고목처럼 해서 이게 메시지예요. 그 평원에 이 갯벌이 평원이야. 평원에 다 고목들이 있죠. 거기에 또 뭐가 많아요? 칠개가 많거든. 그 사이로 막 누비고 다니는 거예요. 이게 그 산소 동화작용. 산소작용을 하고 빛 광합성을 하지, 바닷물이 들어와도 거기에 소금물에 녹아나지 않아. 그 비바람 모진 바람에 바닷물에 파도가 쳐도 그 벌레들이 막 해도 그 자체를 없애지를 못해. 공생, 공존이에요. 거기서 우리가 살아가는데 힘들더라도 그 함초와 같은 그 성향을 배우고 우리가 기억을 하면은 우리의 살아가는 삶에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이런 생각에서 함초를 해봤고, 알토란.
참, 저 토란은 추석이 되면은 토란국을 끓이죠. 저기는 살림이 넉넉하면은 소고기를 넣고 끓이고, 살림이 좀 어려우면은 들깨만 넣고 끓여도 돼요. 되게 맛있어요. 토란은 그 알카리성 식품이라. 이건 뭐 좋지 않은데 장에 되게 좋고, 저게 독이 있단 말이에요. 독이 있어서 쌀뜨 물에 삶아가지고 껍질 까서 삶아서 이제 그 다음에 그것을 으깨가지고 완자를 만들 수도 있고, 보울, 그 다음에 이 저 푸딩처럼 만들 수도 있고, 뭐 그걸로 다시 국수 만들고, 뭐 굉장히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저 알토란이. 중국 사람들은 보면 그걸 화로에 구워가지고 먹더라고. 근데 우리는 저기 알이니까 그걸 제독을 어떻게 했냐? 쌀뜨물에. 쌀뜨물이 그 웬만한 독은 다 해독을 시킵니다. 이거를 쌀뜨물에 삶아가지고 그걸 으깨가지고 갈아서 보울을 만들었어요. 보울을 만들어가 포도즙을 만들어가 포도즙 소스로 해서 이렇게 했어요. 아이들한테 좋은 거지. 이 괭이밥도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가지입니다. 한 20가지는 될 거예요, 아마. 근데 유기농 농사를 하는 데는 반드시 이 괭이밥이 있어야 된다. 근데 이게 일부러 심는 게 아니에요. 자연으로 나는 거예요. 괭이밥이 새콤해요. 이 산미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산이. 이렇게 다양한 산도를 가지고, 이 산미를 가지고 있는 풀이 싱아가 있고, 싱아보다도 이 괭이밥이 더 흔해. 막 흐드러지게 번져. 이게 씨가 탁 터지잖아요. 1.5m까지 날아가. 작은 씨앗이 터져서 이렇게 방사가 되는데, 이게 노란 꽃이 피죠. 노란색은, 식물이 가지고 있는 노란색은 그 장에 유익해. 우리 장에. 그래서 저건 샐러드로 해 먹어요. 샐러드로 해 먹고 장식으로 써서 버리는 게 아니라 그냥 먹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 잎과 이 씨앗 이 같이 채취를 해가지고 좀 억새도 괜찮아요. 억새도 다 잘라가지고 그것을 갈아서 이렇게 오믈렛처럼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푸딩처럼 만들기도 하고, 아니면 저걸로 과자를 만들어도 되고, 그 자체의 산미가 있으니까. 저 꽃이 작아, 너무 작아가지고 이게 채취하려고 그러면 되게 조심하게 해야 돼요. 조심조심. 그래서 이게 가위 같은 걸 조그마한 가위를 가지고 이렇게 탁탁 이렇게 잘라서 이 찬 그에다 저 물에다가 이렇게 종이를 하나 깔고 이렇게 채취를 하거든. 그래서 그게 손님상에 나갈 때까지 살아있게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제 기술이지. 그래가지고 와, 아름답다. 길에서 보는 거하고 요리 위에서 보는 거하고 감동이 달라요. 우리는 그 감동을 극대화시켜주는 게 요리하는 사람, 음식을 만드는 사람이 책임이지. 워낙 키가 작아요, 이렇게.
자꾸 한 해 살이인데 여러 해 살이도 돼요. 이 줄기가 이렇게 이렇게 굵어져가 거기에 새순이 나고 막 이렇게 되거든. 겨울에 얼어 죽은 것 같지만 다시 또 태어나고 막. 이렇게 봄에 이게 막 확 퍼질 때 보면은 너무 좋아. 난 이게 그 괭이밥이 저게 있는 데에 놔야지 그 유기농 농사가 제대로 되는 거다. 저기에 있는 벌레가 이렇게 보면 굉장히 그 놀라운 그 힘을 가지고 있어요. 전체를 막 그게 확 퍼졌을 때는 하얗게 되거든, 잎이. 그게 이 과실에 그 유해한 것을 쫓아내고 유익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성분이 있으니까 거기만 그러냐 아니라 우리 인체에 들어오면 또 마찬가지다. 그게 다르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괭이밥도 그 많이 응용했으면 좋겠다. 벼룩나무를 보면 이게 어머니 생각이 나요. 왜냐, 그분은 비린 것도 드시지 못하고 그 북어와 유일하게 먹는 게 저 벼룩나물이, 저거는 나락을 비고 나서도 있고 봄에도 있습니다. 나락을 비고 빈자리에 저게 탁 자라기도 하고 겨울을 나고 나서 그 졸졸 흐르는 물에 다시 저게 또 막 자라거든. 그것만 보면 어머니 생각이 나서 많이 뜯어다 드렸어요. 그러면 그걸 씻어가지고 포개서 이렇게 탁 넣고 그게 밥을 싸서 드시는데, 그게 지금 가만히 생각하니까 저 약성, 약리적 성분이나 우리가 이 장이 건강해야 모든 것을 제대로 흡수를 다 시키고 배설을 잘 시키는데, 장이 건강하게 하는 게 저 벼룩나물과 그다음 별꽃풀, 뭐 보리순 뭐 이런 거거든. 어머니가 왜 이걸 좋아했을까? 이 생긴 거는 뭐 그렇게 뭐 좋아하지 않을 이 저기에 꽃이 하얀 게 한 개 피거든. 그럼 좀 억셌을 때요. 저게 파랗게 이렇게 막 이게 무대기로 이렇게 있어요. 그걸 탁 써서 먹어보면은 흙향기가 확 나거든. 아, 흙. 옛날에는 이 해충들이 많았었잖아. 그런 사람들이 또 막 흙을 집어먹고 그랬던. 장의 건강하기 위해서 나쁜 것을 몰아내고 그것을 건강하고 순환을 좋게 하기 위한 최고의 재료다. 그럼 저 벼룩나물은 슈퍼 같은 데 없습니다. 들판, 논으로 나가야 돼요. 논두렁이나 물 흐르는 데로 보면은 지천에 널려 있습니다. 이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채소하고 자연이 키워놓은 채소는 그 성분과 질이 달라요. 그래서 될 수 있는 대로 바빠서 어쩔 수 없어서 사 먹을 수밖에 없지만, 그러나 시간이 나면 들판으로 돌아다니면서 저 풀들의 생태, 섭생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밥상에 올려서 자연과 하나의 동화가 되는, 자연과 내가 따로 아니라 이 자연의 들풀들이 나를 유익하게 하고 건강하게 하고 도우면 도웠지 해가 되지 않는다. 저건 식중독 일어날 일도 없어요. 이 풀들이. 그리고 무슨 지방이 쌓이거나 이런 것도 없고 그야말로 저항력을 높여주고 재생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요. 그래서 난 벼룩나물이 그래서 어머니 생각에서도 그렇고 이 우리에게 유익함을 주기 위해서도 되게 좋다. 첫째, 돈이 들지 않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을 많이 쏟는 것보다 더 좋다. 그래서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벼룩나무를 선택했어요.
선생님, 그런데 들풀이라고 하셨지만 사실 잡초 아닌가요?
예, 일반 사람들이 잡초라고 하죠. 예, 잡초라고 하는데 그 고유의 이름이 다 있습니다. 그건 식물학자나 식물도감이나 뭐 이런 걸 보지 않으면은 전부 잡초라고 하죠.
저희 눈에는 다 똑같아 보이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은 어떻게 구별하면 좋을까요?
이제.
하루 20분, 우리 자신에게 투자한다면 달라지는 삶의 작은 변화. 하우투 지식 채널.